아웃도어 시계의 대명사 태그 호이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이 태그 호이어 같은 경우는 너무 명품이라고 취하긴 좀 그래요. 그래서 약간 자동차로 치자면 BMW 정도의 수준으로 볼 수 있는 시계 메이커죠. 그때 당시에 가격은 한 350 정도, 한 2000년 정도 식으로 추정이 되고요. 이 시계 같은 경우는 300m까지 방수가 돼요. 그래서 아웃도어 잠수를 하거나 격한 스포츠를 즐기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, 이 제품은 거의 전시용이라든지 결혼식이라든지 평소에 생활할 때 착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던 것입니다. 이걸 진짜 아웃도어 막 운동하거나 막 잠수하고 수영하고 이럴 때 진짜 다이버용으로 많이 나왔는데요. 그렇게 사용했다면 이 시계는 진짜 전투시계로서 기스가 어마어마했을 거예요. 이렇게 보존이 잘 된 태그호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도 많은 분들이 찾고 있고, 아쿠아 300, 약 300m의 잠수가 된다는 거죠. 잠수정의 모습이 뒤에 이제 각인이 되어 있고요. 무게가 상당히 무겁습니다. 스틸 제품으로 무게가 아주 묵직해요. 또 그게 또 태그호이어의 또 매력이 아닐 수 없어요. 상당히 무거운 느낌. 그래서 아, 내가 언제 봐도 아, 내가 시계를 지금 차고 있구나, 그런 게 확실히 느껴질 정도로 무게감이 상당합니다. 이게 또 가벼운 거면은 이제 정품이 아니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태그호이어의 아쿠아 300은 좀 무게가 있고요. 스위스 시계고 상당히 좋은 시계입니다. 또 상당히 남성스럽고 매력적이죠. 크기도 상당히 큼직하니 찼을 때 아, 이 시계 태그호이어 찼구나 그 정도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, 완전히 명품으로 들어가기에는 조금 어려운 위치에 있는 시계이긴 하죠. 300Hz electronic chronometer입니다. 자, 이 모델 같은 경우는 70년대에 나온 제품인데요.
여기 김정일 사인이 들어가서 김정일 에디션으로도 상당히 이름을 날렸던 명품 시계고요. 김정일 시계 그 사인만 있다면 지금도 중고거래가가 300이 넘어가는 그런 위대한 시계예요. 자, 오메가에서 약간 태업시계에서 전자시계로 넘어가는 단계에서 상당히 인기를 끌었던 시계고요. 정말 신기한 게 이 시계 소리를 가까이서 들어보면 진짜 전기차 지나가듯이 그 전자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. 초침에서 짱, 짱, 짱 이런 식으로 말이죠. 뭐 컨스텔레이션 맞게 뒤에 이 천문대 표시가 들어가 있고요. 각인이 들어가 있고, 어떻게 보면 상당히 엄청 70년대 시계 치고도 되게 느낌이 완전 좀 젊은 사람이 차도 그렇게 파고다공원 느낌이 조금 나긴 하지만 그래도 와, 명품 시계구나 이런 느낌은 드는 그런 시계입니다. 자, 이 제품은 컨스텔레이션 거의 쿼츠 모델입니다. 초침이 1초씩 틱틱 움직인다고 해서 쿼츠 모델인데 상당히 가볍고 시계가 좀 작아요. 어떻게 보면 지금의 여성 시계의 크기와 비슷할 정도로 작은 남성 시계입니다. 그래서 예물 시계로도 이 제품은 많이 인기를 끌었던 제품인데요. 완전히 앤티크 제품이라고 하기에는 그나마 그래도 한 1900 후반년대나 2000년 초로 추정이 돼서 완전 앤티크로 보기 좀 힘든 모델이에요. 근데 상당히 가볍고 이쁘고 착용감이 상당히 편한 제품입니다. 요즘 제품이라고 해도 큰 차이가 안 날 정도로 컨스텔레이션 디자인이 많이 변화되기 직전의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도 상당히 차도 세련돼 보인다는 그런 제품이죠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연예인 이동휘 씨가 차서 상당히 인기가 끌었던 제품인데요. 퍼퍼시로 유명합니다. 왜 퍼퍼시라고 불리는지 모르겠는데 이 줄이 좀 뻣뻣해서 뻣뻣이라는 말도 있고, 그리고 퍼퍼시가 오토매틱의 잘못된 발음이라고도 하고요. Perpetual, 롤렉스에서 자주 쓰는 용어래요. 그리고 또는 개인이 지어낸 시계 애칭으로 불리기도 하는데, 야, 그래서 이게 왜 퍼퍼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퍼퍼시로 아무튼 불리고 있습니다. 그 오토매틱 시계라 좀 시계 찰 때마다 맞추긴 좀 힘들기 때문에 그냥 시계가 안 맞더라도, 날짜가 안 맞더라도 그냥 또 차는 그런 맛이 있어요. 그래서 요즘 시계를 시간 보려고 차지 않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나의 캐주얼한 멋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해마 모습 보이죠? 시마스터, 이 바닷속을 달릴 수 있다 그래서 시마스터인데, 생각보다 그 앤틱 시계는 아무리 방수 기능이 있다 그래도 되도록이면 생활 방수 정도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도 70년대에 나온 생산된 제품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물을 안 묻히는 게 좋아요. 근데 이 앤티크 모델 같은 경우는 요즘 종로에서 막 색깔도 바꾸고 여러 가지 하는데, 그거는 명품으로서의 가치가 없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최대한 유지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 좋습니다. 그리고 시계 알도 자세히 비춰보면은 그 유리에도 그 각인이 살아 있어야 앤티크 제품으로 인정을 받는다는 거죠. 이 제품도 방금 보여드린 오메가 시마스터와 어떻게 보면 같은 라인의 제품인데요. 태어난 날짜도 비슷하고 거의 똑같은 제품으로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제품은 인기가 좀 더 많아요. 왜냐면 테레비 모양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 모양 자체가 네모난 테레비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오메가 테레비라고 별명이 붙어있는 제품인데요. 이것도 젊은 층한테 의외로 인기가 상당히 많은 제품이라고 해요. 이 제품 역시도 이제 오토매틱이라 조금 흔들어줘야 움직이는 제품인데요. 매번 시계를 너무 자주 맞춰도 그 다이얼 부분이 고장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그냥 시간을 맞추기보다는 흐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시계입니다. 이것도 연식에 비해서 보존이 되게 잘 됐어요. 70년대인데 지금이 2025년으로 치면 거의 50년이 다 돼가는 시계지만 이렇게 세월의 풍파를 맞지 않고 관리가 잘 된 시계입니다. 시마스터 해마 모양 그대로 있고요. 그때 당시는 이게 진짜 방수가 잘 되고 뭐 그런 시계로 많은 분들이 애용을 했지만 지금은 되도록이면 물을 피해주는 게 좋을 거예요. 워낙. 자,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오메가 드빌, 예물시계 라인으로 많이 알려진 드빌 제품인데요. 상당히 가볍고 되게 작아요. 500원짜리 동전만한 그런 시계입니다. 상당히 가볍고 착용감이 너무 편해서 시계를 차고 있지 않은 정도로 착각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가볍고, 하지만 단점이라 하면 이게 완전 은색이 아니다 보니까 금장이 좀 까지는 경우가 있어요. 많이 사용을 하다 보면. 그래서 금장이 까진 제품은 앤틱 제품으로서 조금 희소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금장을 최대한 이 정도만 보존되어 있는 시계도 흔치 않아요. 이게 70년대 제품이다 보니까. 자, 예물시계답게 뒤에 뭐 궁전 모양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 것보다는 초침조차도 없음으로써 배터리 소모가 상당히 적고 배터리가 엄청나게 오래 가요. 그리고 시간만 딱 보는 거죠. 초는 못 봐요. 그래서 딱 시계의 기능만 딱 할 수 있는 그런 시계고요. 약간 종로 3가나 파고다 공원? 뭐 그런 데 가면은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<laughs> 시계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. 서울역 같은 데 가셔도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차고 있을 만한 그런 디자인이죠. 그래도 젊은 분들이 또 이런 시계를 차면은 좀 더 어느 정도 아, 저 친구 좀 특이하네 하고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중고 라인 중에서는 그래도 가격이 제일 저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제가 소장하고 있는 앤티크 시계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. 요즘같이 막 AI가 발전되고 정말 하루하루가 다르게 발전되고 변화되는 어질어질한 세상 속에서 이렇게 옛것을 고집하는 이런 앤틱 시계를 조금씩 차보면서 수집하는 취미를 갖는 것도 정말 어떻게 보면은 복받은 게 아닐까요? 지금까지 시계 리뷰를 해봤는데요. 재밌게 봐주셨을지 모르겠네요. 다음에 더 좋고 재밌는 콘텐츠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